네, 부산에서 함께하는 경주입니다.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경주 분석부터 먼저 하고 다시 돌아옵니다. 어제 경주 하이라이트 지금 출발합니다.
네, 선발급 일 경주부터 함께하겠습니다. 어제 있었던 경주고요. 임섭 선수와 권순우 선수 이 파전 야, 접전 양상의 경주였습니다. 자, 육 번의 권순우는 득점에서 앞서 있고 선행력 포함해서 다양한 작전이 가능한 선수인데요. 자, 이 번 임섭 선수 득점 이 위에 어, 올라 있습니다. 막판 추입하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선수인데, 자, 먼저 사 번의 김상근 선수가 어제 승부수를 던졌어요. 육 번 권순우 뒤로 이 번 임섭 선수 이, 삼 위권에서 지금 승부 시점을 조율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를 남겨놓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삼 코너 통과하죠. 마지막에 추입 맞대결을 펼쳤는데요. 육 번의 권순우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. 임섭 이 위 골인 쌍승 일 점 육 배입니다. 자, 이경주입니다. 이 번 오태희 구십이 점으로 득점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. 긴 거리 승부가 좋고 완급 조절이 가능한 선수입니다. 칠 번 최병길 선수가 도전하는데요. 자, 칠 번 최병길은 선행 재치기 추입까지 모든 작전 소화 가능한 멀티형 선수입니다. 이 두 선수의 맞대결로 좁혀볼 수 있었고요. 자, 대열 중위권에 있던 이 번 오태희와 칠 번 최병길 선수 한 바퀴를 남기고 지금 선두로 빠져나오는 상황이에요. 자, 힘이 좋은 이 번 오태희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시작했고 칠 번 최병길 선수가 뒤를 마크하면서 이제 마지막 직선을 노리고 있습니다. 막판에 추입에 나서봤던 아, 이, 아, 칠 번의 최병길 선수였습니다만 이번에 오태희 선수가 안쪽에서 한 발 더 저으면서 쭉 밀고 들어옵니다. 쌍승 일 점 삼 배입니다. 삼 경주입니다. 일 번의 김기훈 선수 이십구 기 십오 위로 졸업했습니다. 신예 선수이고 선행력이 좋은 선수인데요. 올 초 프로 무대 데뷔 이후에 부산 경륜장은 첫 출전이었습니다. 자, 일 번 김기훈은 앞에 양양고 선배 삼 번 이길섭과 함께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따로 떨어져서 움직였어요. 자, 일 번의 김기훈 뒤로는 칠 번 조동우 선수가 마크하고 있는 상황. 삼 번 이길섭이 선두로 나선 상황에서 일 번 김기훈이 바깥쪽으로 제치면서 선두권에 가세합니다. 연달아서 이길섭 선수, 어, 뒤쪽으로 있던 일 번 김기훈과 그리고 칠 번 조동우 선수까지 이제 마지막 직선을 남겨놓고 있는데요. 자, 그대로 결승선 통과할 수 있어요. 김기훈, 조동우 쌍승 이 점 팔 배입니다. 사경주 이어갑니다. 사 번의 권호철 그리고 육 번 김동하 이 두 선수 이십구 기 선수들 맞대결 구도를 형성했습니다. 사 번의 권호철은 부산 경주 첫 출전이고요. 육 번의 김동하는 두 번째 출전입니다. 자, 육 번 김동하는 부산 금정팀으로 부산 홈그라운드에서 경주를 펼치고 있는데요.
두 선수가 앞선을 장악하면서 지금 완급 조절에 들어가 있는 상황. 자, 지금 속도가 나지 않다가 자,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부터 서서히 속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사 번 권오철 선수가 선두에서 버티고 있고 육 번의 김동아 선수가 이제 마지막 직선에서 추입 대시하는데요. 버텨내는 사 번의 권오철 선수였습니다. 그대로 결승선 통과, 쌍승 일 점 육 배가 나왔습니다. 오경주입니다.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는 오 번의 신동인 선수, 역시나 이십구 기 신인이고요. 힘이 좋습니다. 삼 번 이지훈 선수가 도전할 수가 있는데요. 두 선수가 나란히 자리 잡고 레이스 전개합니다. 선두권에 득점 일, 이, 삼 위 선수가 나란히 서 있었는데 자, 한 바퀴 남기고 서서히 이제 속도가 붙기 시작합니다. 오 번 신동인 선수 선두권의 자리를 잡고 이제 한 바퀴 남은 시점부터 서서히 속도를 끌어올리기 시작하는데요. 삼 번의 이지훈 선수 이 위권에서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반바퀴를 남기고 삼 코너 진입하고 있는데요. 자, 오 번의 신동인과 삼 번의 이지훈 선수의 마지막 맞대결 아주 치열했어요. 이지훈이 추입 성공시키면서 쌍승 이 점 일 배 나옵니다. 마지막 육 경주입니다. 일 번의 김일권 선수가 우승 후보였습니다. 추입력 좋은 선수고요. 구십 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이 번 엄지용 선수가 강력한 도전장을 냈는데 선행과 또 추입까지 모든 작전 소화할 수 있는 복합형 선수인 이 번 엄지용 선수, 이 두 선수가 우승 다툼을 펼칩니다. 자, 이 힘이 좋은 이 번의 엄지용 선수인데요. 한 바퀴 남기고 선두로 빠져나왔고 뒤쪽에 일 번 김일권 선수가 따라 나서면서 이 두 선수 간의 우승 다툼으로 좁혀볼 수 있어요. 자, 이 번 엄지용과 일 번의 김일권. 자, 김일권 선수가 자리 잘 잡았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지용 선수 한 바퀴 선행작전 그대로 버텨내면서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. 쌍승 이 점 일 배 나왔던 어제 선발급 육 경주였습니다.
네, 이렇게 여섯 경주, 어제 있었던 경주를 하이라이트로 만나봤습니다. 자, 오늘도 경유팬 여러분께 행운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. 지피지기 백전백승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